믿을 수 있는 의사, 각 분야 최고의 전문의에게 묻는다. 비욘디 닥터. 아, 뻘쭘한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행복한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. 제가 사실 정광석화처럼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환자분을 슉 하고 진료를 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 환자분들이 아파하거나 무서워할 겨를도 없어요. 저의 별명이 사실은 신의 손이었습니다. 저의 가장 큰 장점은 뽑고 임플란트라는 치아 10중 8구는 자신있게 살려낼 수 있습니다. 잘 살려서 쓴 자연치아 하나 열 임플란트 안 부럽습니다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닥터 류성용의 행복한 치과 이야기는 누적 방문객 수가 1,500만 명입니다. 네, 이것은 의학 전문 블로그로서는 대한민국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입니다. 네, 저의 둘째 딸의 장래 희망이 치과의사입니다. 저의 마지막 꿈 역시 치과의사가 된 저희 둘째 딸과 함께 치과를 같이 진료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치과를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있는 치과로 만드는 것이 저의 꿈이기도 합니다. 아, 근데 제 딸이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부족해요. 충치, 잇몸질환, 임플란트, 교정, 틀니, 치아에 관한 어떠한 질문도 좋습니다. 마구마구 질문해 주십시오. 이상한 사람들 다 들어와, 들어와.